안녕하세요, 서울렙타일입니다. 저희 서울렙타일의 귀요미 방사 두 마리가 아침부터 배가 고팠는지 지금 여기 수태에, 습식은신처에 넣어놓은 수태에 입질을 하고 있어서 요 렙칼 사료를 바로 좀 주려고요. 채소를 지금 사러 가야 되는데 시간이 안 맞는데 얘네들이 지금 너무 배고파하는 것 같아서 일단 임시로 채소 이전에 렙칼 사료부터 좀 이렇게 넣어주려고 합니다. 밥은 먹성은 장난 아닌 것 같아요, 얘네들. 야야야, 이게 거기가 아니라 그릇을 먹지 말고 사료를 드십시오. 아마 이 친구들이 살아오면서 렙칼 사료를 먹어본 적이 없을 것 같은데, 어우, 우리 노란머리 친구는 바로 그냥 입질을 하네요. 생물들 보면은 사실 딴 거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밥을 잘 먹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. 그런 의미로는 이 방사 애들이 너무 이뻐요. 그냥 뭐 없습니다. 그냥 막 먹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렙칼 육지거북 사료 같은 경우는 알갱이가 딱딱해 가지고 이렇게 물에 지금 보시면 티가 나는지 모르지만 물에 이렇게 적셔서 분무기를 뿌려준다던가 아니면 물에 적셔서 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딱딱해서 애들 먹기가 힘들거든요. 애들이 참 이렇게 참 거북이들이, 육지거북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용히 그냥 밥을 사부작 사부작 먹고 있는 모습 보면 그 자체가 힐링 같아요. 그리고 렙칼 사료 같은 경우는 확실히 과일향이 좀 강하다 보니까 다른 사료에 비해서는 확실히 애들 먹이 반응은 좀 좋은 것 같아요. 우리도 왜 달콤한 거 보면 좋아하듯이 이놈의 거북이들은 이제 이렇게 놔두면 이제 하루 종일 먹겠죠. 먹고 자고 싸고 먹고 자고 싸고 무한 반복입니다. <laughs> 한번 이 친구들의 밥 먹는 모습을 찍으면서 좀 더 한번 찍어 볼게요.
가끔 보면 근데 거북이도 취향이 확실히 있는지, 이 사료 보면은 레칼 사료 보면은 뭐 보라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 그렇잖아요. 뭐 얘네들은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, 어떤 거북이들은 희한하게 어떤 놈은 초록색만 먹고 어떤 놈은 보라색만 먹고 또 어떤 놈은 빨간색은 또 안 먹고 뭐 이런 그 취향이 제각각인 것 같아요. 참 잘 먹네요 진짜. 저도 아직 밥을 못 먹었는데 저도 좀 오늘 맛있는 것 좀 직원분들이랑 시켜 먹어야 되겠습니다. 이상 서울렙타일의 방사거북의 렙칼 육지거북 사료 먹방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